성경은 천국을 이야기하고 있는 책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은 천국 얘기. 마태복음 4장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천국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천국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요. 그 중에 첫 번째 증거가 뭐냐면 이 현실에 큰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더 큰 가치를 천국에 둡니다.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몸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을 만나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가치가 더 큰데 천국에 있다는 거예요. 왜? 그날 거기에도 주님 만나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고 천국이 가장 소중하기에 이 땅에 있는 것들을 갈기갈기 찢어서 쓰레기통에 쳐놓고 나는 앞으로 달려나갈 뿐 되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그 나라에 가고 싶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그냥 가고 싶어요. 오늘이라도 오라고 하면 그냥 가고 싶어요. 이 땅의 삶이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사모하는 모든 분들이 그곳에 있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그곳에 계시기에 그냥 가고 싶어요. 어느 날 밤에 꿈을 꾸는데 제가 찬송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깼는데 내 입술에서 찬송이 계속 나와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천국에는 어떤 사람들이 갈까요? 믿음 생활에서 승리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그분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늘 천국을 사모하며 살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거, 두려워하는 자들과 미래가 두렵고 남들이 욕할까 봐 두렵고, 왜 두려워요? 내가 천국 갈 건데. 아직은 우리가 미숙해서 믿음은 있노라 하지만 행함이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앞으로 향하여 달려나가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 생명나무교회 모든 식구들이 이 위기의 시대를 이겨나가는 믿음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